여러분, 수년 전 제가 방송에서 <clears throat> 대학 교수 한 분이 행복한 삶에 대하여 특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수님의 강의 중에 제가 공감하는 한 <clears throat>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분은 이 십이월을 신이 주신 기회의 시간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마 그분은, 그 교수님은 크리스찬 같았습니다. 그렇지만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쓰지 못했지만 아마 그분은 십이월을 하나님이 주신 기회의 시간이라고 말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이월이 되면 흘러간 지난 일 년의 시간과 얼마 남지 않은 한 달의 시간을 아쉬워합니다. 또 일 년 내내 내가 지키지 못한 약속과 결심들에 대하여 후회를 합니다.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달력의 시간들을 헤아리면서 이 해의 마지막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날의 특강의 강사는 우리의 시각을 살짝 바꾸어서 십이월 한 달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로 해석하는 지혜를 우리에게 전달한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설교자로서 십이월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의 시간이라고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면 하나님과 나 자신에게 결심하고 약속했지만 지키지 못하고 이루지 못한 것을 이제라도 지키고 지나가도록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시간이 십이월 한 달의 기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나가서 우리가 다가오는 이천십육 년도를 정말 아름답게 준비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의 시간이 십이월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십이월 한 달만이라도 결심하고 정말 아름답게 엮어갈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은 생각 밖의 모습으로 달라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도 종말에 대한 말씀을 드렸지만 십이월이 되면 모든 사람이 다시 한번 진지하게 짚어보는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기다리든 기다리지 않든 내 인생과 역사의 종말이 반드시 다가오고 그리고 지금 가깝게 다가왔다는 진실입니다. 역사의 종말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노아시대 홍수 심판의 예고를 사람들이 비웃듯이 오늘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믿지도 않고 기다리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지만 주님은 반드시 오실 것이고 주님의 오심으로 인류 역사는 완성될 것입니다. 내 인생의 종말, 내일이 될지 오늘이 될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개인의 종말 역시 누구도 피할 수 없이 가깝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종말을 대하는 자세에 사람들의 태도에 두 극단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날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개인의 종말을 정말 두려워합니다.
그들에게 이 죽음이란 것은 최고의 공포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역사의 종말도 큰 두려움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개인의 종말이든 역사의 종말이든 그것이 모든 것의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종말을 두려워합니다. 저는 이것을 제가 그동안 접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임종을 통하여 확인하고 또 확인했던 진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래전에 그 소설가 김훈 씨가 쓴 칼의 노래라고 하는 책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 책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그 난중일기를 바탕으로 쓰여진 자전적 역사소설입니다. 그런데 이 소설 속의 이순신 장군은 전쟁 영웅이 아니라 언제 어떻게 닥쳐올지 모르는 적과 죽음을 두려워하면서 기다리는 한 연약한 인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 난중일기를 바탕으로 쓰여졌는데요. 새벽마다 요를 적실 정도로 식은땀을 흘리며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죽음이라는 적을 기다리는 한 연약한 인간의 내면 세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분을 전쟁 영웅이라 불렀지만 그는 다가오는 이 죽음 앞에 두려워하고 긴장하고 식은땀을 흘리는 연약한 인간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또 어떤 부분을 보면 전혀 다른 모습으로 종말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들은 종말을 모든 것의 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나와 세상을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현장으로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마지막이란 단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워서 이 마지막이란 단어는 헬라어로 텔레스란 단어인데요. 이것은 마지막이라는 의미 외에 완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 이 성경이 수없이 강조하는 종말은 역사와 개인 인생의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들에게 찾아오는 종말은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불안하고 욕되고 연약한 이 땅의 모든 인생을 영광스럽게 변화시키는 약속의 시간임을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이 세상의 종말은 우리가 겪는 모든 갈등과 눈물과 고통을 종식시키고 다시는 눈물이 없고 탄식이나 곡하는 것이 없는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임을 분명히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외치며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갔습니다. 오늘 본문의 초대교회 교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신앙 고백은 분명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우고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 이것이 그들의 분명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고백을 가지고 진정으로 기다렸습니다. 언제 어떻게 그날이 올지는 뭐 알 수 없지만 그들은 분명히 그날을 믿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사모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정리하는 것은 오늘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하나님과 만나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누구도 예외 없이 언젠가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끝이라는 허무가 아닙니다. 그날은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잊어서는 안 될 소중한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올 때는 빈손으로 왔지만 갈 때는 빈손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이 땅에 가지고 있던 재산, 옷, 기금속, 집, 땅 문서, 내 명함에 새긴 어떤 세상의 직함, 심지어 우리의 육신 다 내려놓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놓고 가고 싶어도 놓고 갈 수 없고 반드시 가지고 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살아온 세월 동안 우리 인생에 남겨지고 기록된 삶의 흔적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하나님 앞에 우리의 행위를 기록한 행위록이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는 언젠가 그것을 설교하면서 우리 인생의 블랙박스라고 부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올 때는 아무것도 녹음이 되지 않는 빈 공테이프로 왔으나 우리가 살아온 세월 동안 우리가 생각한 것, 마음에 품었던 것, 우리가 내뱉었던 수많은 언어들, 크고 작은 행위들, 사랑, 미움, 신앙, 불신앙, 순종, 불순종, 모든 것들이 기록되어 거기에 보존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나만이 아는 은밀한 인생의 기록들도 있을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 안에서 해결되지 않은 것들은 영원히 기록되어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세상을 떠날 때 그렇게 두려워 몸부림치는 것은 내 인생의 흔적이 복잡하기 때문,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한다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초대교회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종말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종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들에게 삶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종말을 믿고 종말의 징조에 대하여 관심이 있고 종말의 시기와 때에 대한 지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을 기다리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기다리는 삶에 대해서는 무지하였고 무관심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종말 기다리면서도 예수 믿기 전에 육체 요구대로 살던 그 삶을 정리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에게 종말의 사모함은 있었으나 종말의 삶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도 베드로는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건진하라고 경고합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처럼 너 육체의 남은 때를, 남은 시간을 다시 옛날처럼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시간을 살라고 권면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경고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미 여러분에게 여러분, 여러, 여러분들이 이 이천십오 년도 지난 십일 개월을 아름다운 내용으로 채워졌으리라 믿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우리가 살아온 이 이천십오 년도의 인생의 블랙박스가 공개될 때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이 자랑스러운 내용들로 공개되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소망과는 달리 솔직히 초대교회의 문제가 우리들의 문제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종말을 믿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종말을 믿고 사모하고 기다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초대교인들처럼 우리에게 그 종말을 살아가고 종말을 기다리는, 기대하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삶이 우리 가운데 과연 기록되어 있느냐 하는 것이 우리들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도 종말을 믿는다, 기다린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종말적 삶이 너무 부족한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익히 알지만 문제는 이 말씀에 대한 삶이 우리에게 부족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리하면 지금 살아있다는 것은 기회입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 한 달은 어쩌면 우리가 안타깝고 부끄럽게 맞춰질 수 있는 이천십오 년도를 그래도 조금은 덜 부끄럽게 마치도록 하나님이 남겨두신 마지막 기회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십이월을 잘 보내게 될 때 다가오는 이천십육 년도를 가능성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열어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회의 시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올해 남은 십이월 한 달, 아니 남은 우리 인생을 정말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될까요? 첫째, 오늘 칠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남은 십이월 한 달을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며 마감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칠 절을 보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사도 베드로가 마지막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무엇보다 정신을 차려라, 기도하라, 깨어 근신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베드로 사도는 마지막 때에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고 기도하라고 했을까요?
말씀 그대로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이 시대는 가치관의 혼란과 그리고 여러 가지 영적, 육적 미혹이 극성을 부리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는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가치 판단이 서지 않는 시대입니다. 우리 정신을 빼앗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인생의 목표를 잃어버리고 초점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시대는 너무 빠른 스피드 시대, 정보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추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천십오 년도를 돌아보십시오. 우리 개인의 삶과 우리 가정과 특히 이 시대의 역사에 예측 불허의 삶, 예상치 못한 일들이 복병처럼 터졌습니다. 아마 다가오는 이천십육 년도 우리 삶에 다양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충격적인 사건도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종말에 관한 말씀을 하면서 곳곳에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끝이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긴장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일들이 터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에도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일들이 닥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미래를 예측할 수도 없고 그 미래를 대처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요동치는 세상에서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은 막연한 불안과 염려입니다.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세상 곳곳 일어나는 이 여러 가지 사건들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지 않으리라고 누가 예측을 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의 정신적 어려움과 혼돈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평상시에는 평정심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인생의 큰 문제가 몰아치면 모두가 정신을 잃고 한순간에 모든 것이 깨어져 버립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평소에 자기 인생의 문제 자기가 풀 수 있다고 장담은 하지만 결정적인 문제가 오면 풀 수가 없습니다. 큰 황란이 닥쳐오면 사람들은 정신을 모두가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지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뭡니까? 인간의 유한함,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는 겸손에서 기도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시간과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이 먼저인지 지혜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세상의 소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 음성이 들려집니다. 그래서 조용하게 기도하는 삶을 반복하다 보면 마음의 평강이 찾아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안정감을 가지는 것은 이 모든 상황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권세와 통치를 믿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하나님의 권세와 통치 아래 평안한 마음으로 그 문제를 다룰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말세에 기도해야 자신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지 알고 있습니다. 뭐가 주님이 원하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알고 있으면서 행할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알고도 시험에 빠집니다. 알고도 죄에 빠집니다. 알면서 사랑하지 못합니다. 용서하지 못합니다. 안 되는 것 알면서 죄의 길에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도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마지막 시대는요, 기도하면 살고 기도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반드시 영적으로 죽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는 이 패역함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기도로 성령의 도우심을 입지 않고는 결정적일 때 반드시 실패합니다. 기도해야 나를 이기고 기도해야 세상을 이깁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시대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반드시 지켜내고 반드시 회복해야 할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의 시간, 기도의 자리를 지켜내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지킨 그 기도의 시간과 기도의 자리가 내 인생과 가정과 교회를 아름답게 지켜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십이월 한 달을 여러분이 기도로 깨어 있어야 올해를 잘 마무리할 뿐 아니라 이천십육 년도를 잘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무릎을 회복하고 이천십육 년도를 맞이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천십오 년도 남은 시간 그동안 못다한 기도 채우셔야 됩니다. 그동안 못다한 기도의 무릎 회복하셔야 됩니다. 남은 인생 기도하기 위하여 새벽 깨어나는 날이 많아지고 남은 인생 기도의 자리에 흘릴 눈물이 많아져야 내가 살고 내 가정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로 교회를 주님을 섬기고, 기도로 성도, 교회 공동체를 섬기고, 기도로 가족을 살려내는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구체적으로 체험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이 마지막 십이월 한 달을 기도로 아름답게 마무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십이월 한 달 동안 못다한 사랑을 뜨겁게 사랑하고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랑이 무섭게 식어질 것이라고 예언하죠. 여러분, 이 시대는 정말 사랑이 식어진 냉정한 시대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교회입니다. 이 교회조차도 잘못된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여러분, 율법주의적 신앙이 뭐예요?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갚는 거예요. 악은 악으로, 선은 선으로 갚는 거예요. 교회 안에 좋아하는 사람끼리 좋아하고 싫은 사람들은 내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수준 낮은 인생인데 교회 안에 그런 사랑이 가득한 것입니다.
교회 안에 점점 진짜 사랑이 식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베드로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무엇보다 사랑을 강조합니다. 어떻게 강조합니까? 팔 절을 보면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 뜨겁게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실 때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이기까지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뜨겁게 사랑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뜨거운 사랑은 두 가지 구체적인 내용을 반복하고 있죠. 첫째는 덮어주고 용서하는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 우리가 서로 덮어주고 용서해야 됩니까? 주님이 나를 먼저 덮어주고 용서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주님이 나를 덮어주고 용서하는 사랑이 아니면 내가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 실천한 사랑은 용서할 수 없고 덮어줄 수 없는 나를 덮어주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우리에게 부탁하셨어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베드로를 통하여 부탁하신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주고 용서하는 적극적인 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 곰곰이 생각해 보면 나부터 부족합니다. 모자랍니다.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실수합니다. 나는 정말 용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용서받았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서로 용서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것은요, 우리가 누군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그 사랑으로 사람을 보기 시작하면 사람들의 허물과 죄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남의 허물과 죄가 자꾸 보이면 이건 불행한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죄와 허물이 보이면 내 마음에 불편해요. 내가 평안하지 못해. 그리고 내가 그것을 자꾸 말하고 그 지적하고 정죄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위입니다. 그러기에 남의 허물과 죄가 자꾸 보이면 내가 평화를 잃어버리고 내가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내 마음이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내가 예수님의 사랑의 용서를 체험하게 되면 이상하게 상대방의 실수와 허물과 죄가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덮어주고 싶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덮어주고 용서하고 그 사람의 죄 때문에 허물 때문에 내가 기도하게 됩니다. 그때 내 마음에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덮어줄 때 나 또한 덮어주고 사랑받는 존재가 됩니다. 인생은 메아리 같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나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하고 덮어주며 살아야 됩니다.
둘째, 오늘 베드로가 얘기하는 사랑은 서로가 뜨겁게 대접하는 사랑입니다. 구 절을 보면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 원망 없이 하라. 여러분, 우리가 섬기고 대접하는 것, 은혜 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중요한 덕목이죠. 은혜 받으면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물질이 풍성하다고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가 있어야 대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접하는 것은요, 이 초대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덕목이올 뿐 아니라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덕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대접해야만 살아야 됩니까? 많은 이유가 있지만은 성경에 보면 내가 누군가를 대접할 때 그 모든 대접을 주님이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내가 받은 것처럼 기뻐하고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대접하고 섬기는 것을 신실한 일이다, 의로운 일이다, 하나님 일에 동역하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섬기는 그것을 우리의 믿음을 증거하는 강력한 증거라고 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누리며 사는 것이 복이 아니라 대접하며 섬기며 사는 것이 성숙이요 신앙입니다. 여러분, 남은 한 달 동안 못다한 대접을 풍성히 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살펴보면 내가 섬기고 대접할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대접하되 체면과 의무가 아니라 정말 기뻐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대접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더 넘치게 대접하고도 모자람이 없도록 여러분의 기업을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 켈중앙교회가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구 절의 말씀처럼 서로 용납하고 덮어주고 용서하고 감싸주고 그리고 서로를 대접하는 이 아름다운 사랑이 풍성하게 경험되는 공동체이기를 얼마나 소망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처럼 서로 허물을 덮어주고 서로 연약함 때문에 오히려 내가 마음이 아프고 용서하는 사랑이 우리 교회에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한 달 동안 이 못다한 용서의 사랑을, 이 못다한 덮어줌의 사랑을 실천하시고 이 한 달만이라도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섬기고 대접하는 그 삶을 실천하는 이 한 달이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십이월 한 달 동안 못다한 헌신의 시간을 뜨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죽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살리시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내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절 말씀처럼 남은 시간을 다시는 썩어질 육신의 정욕에 매여 살지 말고 육체의 남은 시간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주님은 주님의 은혜로 얻어진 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 수 없습니다. 주님 위해 살고 주님 뜻을 따라 주님의 일에 거룩한 욕심을 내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세요. 정말 충분히 주님 위해 살았습니까? 맡긴 사명에 충성했습니까? 오늘 주님이 여러분의 충성을 달아보신다면 모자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나를 위해 생명 주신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그 주님 위하여 어떤 헌신의 흔적을 남기셨습니까? 여러분, 십이월 한 달만이라도 못다한 이 사명, 못다한 헌신을 다시 한번 충분히 이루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날에 그 사명의 흔적만이 하나님 앞에 남아있는 축복의 흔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사명을 감당할 때 그 사명이 내 인생을 지켜줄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십이월이 다가기 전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결심한 것, 이루지 못한 것, 최선을 다하여 약속을 지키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십이월을 하나님 주신 기회다. 이 십이월을 잘 마무리해야 이천십육 년도를 힘있게 열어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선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어쩌면 올해 한 해를 마감하면서 여러분에게 아직까지 풀지 못한 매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매듭, 사업의 매듭, 신앙의 매듭, 여러분 풀지 못한 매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매듭을 해결하는 가장 쉬운 길은 그냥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끊어버리면 다시는 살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그 매듭은 풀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 새롭게 사는 길이 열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뭘로 풉니까? 기도로 푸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뜨거운 사랑으로 푸는 거예요. 어렵고 힘이 들어도 끝까지 눈물로 감당하는 사명으로 그 매듭이 풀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이천십오 년도 남은 이 시간을 주님의 은혜로 여러분에게 맺혀있는 모든 매듭이 풀려지고 묶여있는 모든 매듭이 풀려지는 이 십이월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종말의식이 예민한 성도는 건강한 신앙인입니다. 그래서 이 종말의식이 강한 사람일수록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살려고 진실하게 살려고 무진애를 씁니다.
여러분, 부디 이 예측 불허에 요동치는 세상에서 기도로 깨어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식어지는 냉랭한 말세에 오히려 여러분들은 내가 받은 예수님 사랑 때문에 덮어주고 용서하는 사랑의 사람이 되셔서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와 세상을 살리는 그런 성도의 삶을 꼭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평생 일할 것이 있는 사명적 인생을 사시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이천십오 년도 남은 한 달 동안 하나님 앞에 무엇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까? 어떻게 내 인생의 맺힌 무듭을 풀까? 생각하고 깨닫고 실천하시다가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따뜻하고 가장 아름다운 십이월로 장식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